여러분, 혹시 변비 때문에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고생하고 계신가요? 힘을 주다가 얼굴이 빨개지고 식은땀까지 나는 그 괴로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죠. 저는 25년간 소화기 건강과 장 질환을 연구해온 박사 이준호라고 합니다. 그동안 수천 분의 장 건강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변비는 단순히 배변이 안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장 속에 쌓인 독소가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피부도 거칠어지고 두통도 생기고 심지어 기분까지 우울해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변비엔 바나나가 최고라고 생각하세요. 아침마다 바나나 한 개씩 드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저도 예전엔 그렇게 권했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연구하고 관찰한 결과 바나나가 오히려 변비를 악화시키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특히 껍질이 아직 푸르스름하고 단단한 미숙 바나나는 탄닌산이라는 성분이 가득해요. 이 탄닌산은 장 속에서 수분을 빨아들여서 대변을 더 딱딱하게 만듭니다. 그뿐인가요? 저항성 전분이라는 게 많아서 소화가 느려지고 장운동까지 더디게 만들어버려요. 물론 잘 익은 바나나는 조금 나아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약간 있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효과가 있긴 하죠. 그런데 문제는 당분이에요. 바나나 한 개에 들어있는 당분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당뇨 관리 중이시거나 체중 조절 중이신 분들한테는 매일 먹기엔 부담스러운 양이에요. 게다가 사람마다 장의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한테는 바나나가 전혀 효과가 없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바나나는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만능 해결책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뭐가 진짜 효과 있을까요? 저는 우리 선조들이 겨울철마다 즐겨 드시던 그 하얀 채소를 주목했어요. 바로 흰무입니다. 옛말에 겨울엔 무, 여름엔 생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무는 정말로 장을 청소하는 청소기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무에 꿀을 더한 황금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장 속에 쌓인 묵은 변까지 시원하게 밀어내는 힘이 있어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변비만 해결하자는 게 아니에요. 장이 열리면 온몸의 순환이 달라집니다. 얼굴빛이 맑아지고 배가 홀쭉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걸 직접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할 자격이 충분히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변비를 해결하고 계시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제 지인 중에 72세 강미숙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일주일에 두세 번 겨우 화장실 가시는 게 전부였어요. 그것도 한참을 앉아 계셔야 겨우 조금 나올까 말까 하는 정도였죠. 약국에서 변비약을 사 드시면 그날은 좀 나아지는데 약을 끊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몇 년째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배는 항상 빵빵하게 불러있고 얼굴에 기미까지 늘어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 냄새도 심하고 밥맛도 없어서 하루 종일 기운이 없으셨대요. 그러다가 이분이 저한테 하소연을 하시길래 제가 아주 간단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렸어요. 매일 아침 공복에 생무를 꿀에 찍어 천천히 씹어 드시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딱 사흘째 되는 날 아침에 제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얼마나 밝으신지 어제 저녁부터 배가 꾸르륵 소리 나더니 아침에 화장실 가셨는데 평소보다 두세 배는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힘 안 주고 자연스럽게 쏟아져 나왔다면서요. 그 뒤로 일주일만 계속 하셨는데 허리둘레가 한 치수 줄고 얼굴빛도 훨씬 맑아지셨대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수없이 많이 들었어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제가 직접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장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특히 마지막에 나올 안전하게 먹는 법을 모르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중간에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변비는 그냥 불편한 게 아니에요. 장 속에 독소가 쌓이면 그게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피부 트러블도 생기고 두통도 오고 심지어 우울감까지 생깁니다. 반대로 장이 깨끗하게 비워지면 몸 전체가 가벼워지고 하루하루가 달라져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무가 왜 장 청소기라고 불리는지, 그리고 무와 꿀을 함께 먹으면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흰무를 보시면 뭐가 떠오르세요? 국거리, 무생채, 깍두기 이런 거 떠올리시죠? 그런데 사실 무는 우리 몸 안에서 정말 대단한 일을 하는 채소예요. 제가 지난 20년 넘게 장 건강을 연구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게 바로 무의 힘이었거든요. 우선 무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섬유질이 장 속으로 들어가면 마치 빗자루처럼 장벽에 붙어있는 노폐물들을 긁어내면서 아래로 쓸고 내려가요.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무 100g당 약 1.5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요. 이 정도면 하루 권장량의 거의 10%를 채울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67세 박영수님은 매일 아침 생무 100g씩 드시고 일주일 만에 매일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시게 되셨어요. 그 다음으로 무의 매운맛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를 씹으면 톡 쏘는 매운맛이 나잖아요. 이게 바로 겨자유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이 겨자유가 장벽을 자극하면서 게으른 장을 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를 먹고 나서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게 바로 장운동이 시작됐다는 신호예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 논문을 보면 무의 겨자유 성분이 장 점막을 적절하게 자극해서 연동운동을 촉진한다는 결과가 나와 있어요. 세 번째로 무 안에는 소화효소도 들어있어요. 특히 디아스타제라는 효소가 탄수화물 소화를 도와줍니다. 명절 때 떡 많이 드시고 나면 배 더부룩하시죠? 그럴 때 무국 한 그릇 드시면 확 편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 소화효소 때문이에요. 소화가 잘 되면 장 속에 음식이 오래 머물지 않고 빨리 내려가니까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네 번째로 무의 수분 함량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무는 거의 90% 이상이 물이에요. 그러니까 무를 먹으면 섬유질과 수분을 동시에 섭취하는 거죠. 변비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수분 부족이거든요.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보면 60대 이상 어르신들 중 절반 이상이 하루 물 섭취량이 권장량에 못 미친다고 해요. 물을 드시면 자연스럽게 수분 섭취가 늘어나고 섬유질까지 함께 들어가니까 일석이조예요. 마지막으로 무와 꿀을 함께 먹었을 때의 시너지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꿀에는 과당과 올리고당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장 속으로 물을 끌어들이는 삼투압 작용을 해요. 무가 밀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꿀은 미끄럽게 해주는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일본 교토대학교 연구팀 자료를 보면 꿀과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했을 때 장통과 시간이 평균 30% 단축됐다는 결과가 있어요. 73세 윤미자님은 생무에 꿀을 찍어 드시기 시작하고 하루 만에 바로 신호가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먹고 저녁 무렵에 배가 꾸르륵 하면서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셨대요. 이게 바로 무와 꿀의 황금 조합이에요. 자, 이제 실전이에요. 아무리 좋은 정보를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난 20년 넘게 수천 분을 상담하면서 가장 효과 좋았던 방법들만 모았으니까 꼭 메모하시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방법은 생무 꿀 루틴이에요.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시는 거예요. 먼저 따뜻한 물 한 컵을 준비하세요. 미지근한 물이면 충분해요. 이 물을 천천히 한 모금 마시면서 장을 깨워줍니다. 그 다음에 신선한 무를 100g 정도 준비하세요. 100g이면 손바닥 크기 정도예요. 이걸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얇게 썰어주세요. 무 껍질에도 영양소가 많이 들어 있으니까 가능하면 껍질까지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작은 접시에 천연 꿀을 한두 스푼 덜어 놓으세요. 이제 무를 하나씩 집어서 꿀에 살짝 찍어서 천천히 씹어 드시면 돼요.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꼭꼭 씹으면서 드세요. 무의 매운맛과 꿀의 단맛이 섞이면서 의외로 맛있어요. 처음엔 좀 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금방 적응되고요. 이렇게 천천히 씹으면 침이 많이 나오면서 소화도 더 잘 돼요. 보통 드시고 나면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면서 신호가 옵니다. 어떤 분들은 그날 오후쯤 화장실 가시는 경우도 있고요. 사람마다 장의 상태가 다르니까 반응 시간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그날 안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세요. 제가 만난 76세 정경숙님은 아침에 드시고 점심 먹기 전에 바로 화장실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평소보다 훨씬 많이 시원하게 나왔다면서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속이 약하신 분들은 생무가 자극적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땐 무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50g 정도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공복에 먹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아침 식사 후 30분쯤 지나서 드셔도 괜찮아요. 효과는 조금 느릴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무꿀즙 루틴이에요. 생무를 씹는 게 힘드시거나 이가 약하신 분들한테 특히 좋은 방법이에요. 만드는 법은 간단해요. 무 반 컵 정도를 깨끗이 씻어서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물을 조금 넣어서 갈면 더 부드럽게 나와요. 그 다음에 면보나 고운 채로 걸러서 즙만 받아내세요. 여기에 천연 꿀 한 스푼을 섞어서 천천히 마시면 됩니다. 무즙은 생무보다 매운맛이 덜하고 흡수도 더 빠릅니다.
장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짧아지니까 효과도 빨리 나타나는 편이에요. 공복에 마시기 부담스러우시면 식후 1시간쯤에 마셔도 좋아요. 제가 상담했던 84세 배순자님은 이가 약하셔서 생무를 못 드셨는데요. 무꿀즙으로 바꾸고 나서 매일 아침 편하게 화장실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시고 나면 1시간쯤 지나서 배가 따뜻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신호가 온다고 하셨어요. 무즙 만들 때 팁 하나 더 드리면요. 무를 갈 때 사과나 배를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더해져요. 사과 4분의 1개 정도만 같이 갈아도 훨씬 먹기 편해집니다. 다만 당뇨 있으신 분들은 과일 넣지 마시고 무만 갈아서 드세요. 세 번째는 데친 무 꿀 루틴이에요. 생무가 너무 자극적이신 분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한테 권해드려요. 무를 한 입 크기로 썰어서 끓는 물에 2분 정도만 살짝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살짝만 데치는 게 포인트예요. 데친 무는 매운맛이 거의 없고 부드러워서 속이 약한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여기에 꿀을 살짝 뿌려서 드시면 되는데요. 따뜻할 때 드시면 꿀이 녹으면서 더 맛있어요. 제가 만난 71세 오경희님은 위가 너무 약하셔서 생무를 전혀 못 드셨어요. 조금만 드셔도 속이 쓰리고 불편하셨거든요. 그래서 데친 무를 권해드렸더니 전혀 불편함 없이 잘 드시고 변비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생무만큼 빠른 효과는 아니지만 꾸준히 드시면 충분히 개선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로 무말랭이 활용법도 있어요. 요즘은 무말랭이를 건강식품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무말랭이는 물을 말린 거라서 식이섬유가 훨씬 농축되어 있어요. 이걸 물에 불려서 꿀에 재웠다가 드시면 간식처럼 먹을 수 있어요. 쫄깃한 식감이 있어서 씹는 맛도 좋고요. 다만 무말랭이는 염분이 들어간 경우가 많으니까 구매하실 때 무염 제품으로 고르세요. 78세 한명숙님은 신선한 무 구하기가 어려운 시골에 사시는데요. 무말랭이를 항상 준비해 두시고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드신대요. 물에 불려서 꿀 섞어서 드시는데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하셨어요. 여행 갈 때도 가져가기 편해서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실제 체험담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80세 유순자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일주일에 2번 정도밖에 못 가시는 심한 변비로 수년째 고생하셨어요. 약국에서 변비약을 사 드셔도 그날만 효과 있고 다음 날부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배는 항상 빵빵하게 불러 있어서 옷도 제대로 못 입으실 정도였죠. 식욕도 없고 밤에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얼굴에는 기미가 점점 늘어나셨어요. 그러다가 제 상담을 받으시고 무꿀즙 반 컵을 아침마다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첫날은 별 변화 없으셨는데 둘째 날 저녁에 배가 꾸르륵 소리 나면서 화장실 가셨대요. 그런데 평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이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쌓여있던 게 한 번에 쏟아져 나왔다면서요. 그날 밤에 체중 재보니까 1.5kg이 줄었고 허리둘레는 2cm 줄었대요. 그 다음 날부터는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시게 됐고요. 2주 정도 지나니까 얼굴빛이 확 달라지셨어요. 얼굴이 맑아지고 기미도 옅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다고 하시더라고요. 밥맛도 돌아오고 밤에 푹 주무실 수 있게 됐대요. 이분이 주변에 소문을 내셔서 동네 어르신들이 다들 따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작은 습관 하나가 만드는 놀라운 변화예요. 이제 안전하게 먹는 법을 꼭 말씀드려야겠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내 몸에 맞게 먹어야 하거든요. 먼저 하루에 생무는 200g을 넘지 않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리거나 가스가 찰 수 있어요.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절대 생무를 공복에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조금씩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봐가면서 양을 조절하세요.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시면 데친 무나 무즙으로 시작하시는 게 안전해요. 임산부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생무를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차가워질 수 있으니까 소량만 드시거나 익혀서 드세요. 그리고 꿀도 임신 중에는 과하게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꿀 대신 스테비아나 다른 대체 감미료를 쓰시는 걸 권해드려요. 꿀의 당분이 혈당을 올릴 수 있거든요. 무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으니까 꿀 없이 드셔도 괜찮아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무에 들어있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엔 익힌 무로 드시면 이 성분이 많이 줄어들어요. 한약 복용 중이신 분들도 주의하세요. 특히 인삼이나 보약 드실 때는 무를 함께 먹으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어요. 한약 복용 전후 2시간 정도는 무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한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는 찬 성질이 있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손발이 항상 차갑고 배가 자주 아프신 분들은 물을 익혀서 드시거나 생강을 조금 같이 드시면 중화가 돼요. 모든 건강식은 과하지 않게 꾸준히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변비엔 바나나가 최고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바나나는 익은 정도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이고 특히 덜 익은 바나나는 오히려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게다가 당분이 많아서 당뇨나 체중 관리 중인 분들한테는 맞지 않아요. 반면에 흰무는 정말 놀라운 채소예요. 불용성 식이섬유로 장 속을 빗자루처럼 쓸어내고 겨자유로 게으른 장을 깨우고 소화효소로 소화를 돕고 풍부한 수분으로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천연 꿀을 더하면 장 속으로 물을 끌어들여 윤활유 역할까지 하니까 완벽한 조합이 되는 거죠. 만약 여러분이 이 방법을 무시하고 계속 잘못된 방법으로 변비를 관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장 속에 독소가 계속 쌓이고 그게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피부는 거칠어지고 얼굴에 기미는 늘어나고 두통과 피로감에 시달리게 돼요. 식욕도 떨어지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하루하루가 무겁고 답답하게 느껴지죠. 심하면 치질이나 탈장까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무와 꿀을 꾸준히 드신다면 2주만 해보세요. 허리 둘레가 2 내지 3cm 줄어드는 걸 직접 확인하실 거예요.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시게 되고 배에 가스 차는 느낌도 사라지고 배가 쏙 들어가면서 몸이 가벼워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밥맛도 좋아지고 하루 종일 컨디션이 달라져요. 얼굴빛도 확실히 변해요. 피부 톤이 맑아지고 기미가 옅어지고 얼굴에서 생기가 돌아요. 주변 사람들이 요즘 뭐 좋은 일 있냐고 물어볼 정도로 표정도 밝아집니다. 그럼 오늘 당장 뭘 실천하면 될까요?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모금 마시고 생무 100g을 천연 꿀 한 스푼에 찍어서 천천히 씹어 드세요. 단 이것만 하세요. 어렵지 않죠? 복잡한 거 없어요. 무 100g, 꿀 한 스푼 이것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장 보러 가실 때 신선한 무 하나 사오시고 집에 천연 꿀 한 병 준비해 두세요. 속이 약하신 분들은 물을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되고요. 이가 약하신 분들은 무즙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꿀 빼고 무만 드셔도 충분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보다 더 강력한 장 건강식품에 대해 말씀드릴 거예요. 특히 겨울철에 먹으면 면역력까지 올라가는 특별한 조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방법과 함께 병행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구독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25년 동안 수천 분의 장 건강을 연구하고 상담하면서 확신을 갖게 된 게 있어요. 장이 열리면 인생이 열립니다. 진짜예요. 장 속에 쌓인 게 빠져나가면 몸만 가벼워지는 게 아니에요. 마음도 가벼워지고 표정도 밝아지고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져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요. 여러분의 다짐을 듣고 싶어요. 댓글 하나하나 다 읽고 있습니다. 겨울엔 무, 여름엔 생강. 우리 조상님들이 남긴 이 말씀엔 정말 깊은 뜻이 있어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을 제대로 활용하면 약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장이 활짝 열리고 하루하루가 가볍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건강 루틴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